백일 번 아직 안 나왔습니다. 자, 사장님 계산해 주시죠. 사장님, 과연 제가 백일 번을 뽑을 수 있을까요?
아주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아, 안 됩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저에게는 포기란 없습니다.
스물세 개입니다.
네.
천 곱하기 이십삼은 이십만 칠천 원입니다.
네. 와. 자, 숙녀에게는 스물네 개의 덱이 있습니다. 자, 하나씩 까볼게요. 애증의 스타터 덱 백. 어, 제발 백일 번. 근데 갑자기 여기서 백일 번 나오면 환불 되나? 자, 자, 이십 번. 아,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나요. 이십팔 번. 어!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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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 떴어. 영, 영, 영. 근데 백일 번이면 뒤가 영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? 뭐지? 뭐야? 아, 육십 번. 예. 너만을 사랑한다 했잖아. 세 마리 새를 잡아. 아, 나 지금 딱정만 보고 실망했어. 아, 씨. 육십사 번. 제발 나와줘. 삼십만 원 넘게 썼어. 오, 오, 칠십일 번. 안 나올 수가 없다. 진짜 이거 다, 내가 분명히 사장님 믿고 백일 번이 안 나왔다고 해가지고 돈 다, 다 산 거거든요? 네, 칠 번. 행운의 칠 번. 그럼 나오겠죠? 제발. 야, 딱정구는 얼굴 보인다. 야, 딱정구 뿔 보여, 뿔. 일단 아니라는 거죠, 백덱은. 자, 오십육 번. 아니, 이 덱에는, 스타터 덱에는 딱정구만 나오나봐. 자, 나왔죠? 육십일 번. 뭔지 몰라요, 이거. 아, 제가 좋아하는 홍수몬. 저리가. 팔십 번.
어! 십칠 번. 십칠 번은 뭐냐, 뒤에? 십칠 번, 어, 뭐 나왔, 야, 이게 뭐야? 야, 뭐 나왔는데? 야, 용식이! 오! 아, 이렇게 따로도 나오는구나. 나 무조건 백일 번에만 나오는 줄 알았지. 근데 이거 안 쓰잖아. 아, 일단 슬리브 처리. 자, 하지만 나는 백일 번을 가져야 합니다. 아, 칠십이 번. 어, 칠십이 번. 팔십육 번. 자, 사십일 번. 아, 오십이 번. 아. 자, 전투의 잔해물 좀 보세요. 야, 대박이다, 진짜. 까는 거 보니까 어때요?
이상해요.
이상해요? 어디가 이상해요?
안 나오는 게 이상해요.
백일 번 안 나오면 이건, 잠깐만, 나 그 금색 봤다, 금색? 금색 본 거 같아. 잠깐만. 근데 잠깐만. 야, 금색이 아닌데? 야, 십사 번인데? 아, 뭐냐? 이게 너무 바라니까 환각 증상이 보이는 것 같아. 자, 육십이 번. 야, 사십칠 번. 야, 이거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구십칠 번. 얘는 뭐야? 구십칠 번. 야, 주피선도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건, 이건 아니다, 이건. 야, 십팔. 에, 십팔, 십팔. 아, 나 진짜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나, 내가 좀 불안한데, 안 나오면? 야, 사십사 번. 불안해요. 사 두 개. 안 나온다고? <laughs> 자, 사십오 번이에요.
백 두 개 남았거든요. 와, 진짜 나, 어, 지금 현타가 오고 있어요. 저는 백일 번을 뽑기 위해서 온, 거, 온 거거든요. 사십 번. 마지막인데 이게 백일 번이 아니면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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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삼 번. 야, 야, 안 나왔어. 안 나왔다고. 나 삼십만 원 썼다고. 사장님, 저 이거 백일 번 안, 안 나왔다는 거 전부 사서 했거든요? 안 나왔는데 뭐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?
어, 내일도 오세요.
미쳐버릴 것만 같다. 나는 사장님의 말만 믿고 백일 번 카드를 노리고 있었는데 삼십만 원이 날아가 버렸다. 그냥 내가 미쳐버릴 것만 같다. 주위 사람 신경은 쓰이지도 않는다.